이사하시면서 이곳저곳 써야 될 돈들이 많으시죠? 너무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소비를 해야 하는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가구는 디자인과 기능, 가격까지 여러 가지를 고려하고 봐야 해서 이사하시는 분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 위 품목이 바로 가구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 군데에서 통일감 있게 선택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제가 발품 다 팔아서 알아놨으니 그냥 선택만 해도 되는 가성비 좋게 집을 예쁘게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샘 온라인몰에서 판매하는 상품들도 함께 넣어서 가격이 아주 착하거든요. 한샘 온라인몰은 이벤트가 매번 달라져요. 이십사 년 구월 중순을 시점으로 제작한 영상이기 때문에 나중에 가격이 달라질 수 있다는 부분을 강조드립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오십구 디 타입입니다. 오늘의 의뢰인분은 초등학교 입학을 아직 하지 않은 자녀를 데리고 있는 삼 인 가족인데요. 입학 전인 아이를 위해 방을 하나 제대로 꾸며주고 싶어 하시고 가구들이 아늑하면서도 안전한 둥근 모서리의 가구들을 선호하시는 분이세요. 최대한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을 원하시는 분이셔서 가격과 디자인 다 고려해서 아이템을 골라봤습니다. 일단 집의 얼굴이나 마찬가지인 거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십구 디 타입은 부엌과 거실이 한 공간이나 다름없게 빠져 있습니다. 식탁을 위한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소파를 어쩔 수 없이 주방과 거실 사이에 두어야 돼요. 일반적으로 소파가 벽을 등지고 있는 것과는 다른 배치죠. 그래서 저는 소파를 최대한 낮고 슬림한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높은 소파를 넣게 되면 중간에 벽이 세워진 것 같은 답답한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이렇게 낮고 둥근 소파는 무심하게 배치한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시야를 가리지 않아 전체적인 공간이 넓어 보이는 개방성을 만들어줍니다. 색은 은은한 아이보리색으로 어느 공간에 두더라도 잘 어울리는 컬러이고요. 소파 앞과 옆에 테이블도 도형의 통일성을 맞춰서 원형 테이블로 선택했어요. 그 아래 러그도 원형으로 깔아서 전반적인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줬습니다. 너무 밝은 톤의 가구만 들어가면 살짝 심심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 집의 포인트 컬러를 주황으로 결정했어요. 이렇게 톤 다운된 주황색은 밝고 경쾌한 느낌을 주면서도 너무 튀지 않는 포인트를 만들어준답니다. 식탁 벽 쪽에 그림도 이 주황색이 들어간 걸로 골라서 색상의 조합을 한번 맞춰주었습니다. 식탁 공간은 리빙 다이닝 제품을 선택했어요. 단순히 식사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카페같이 앉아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느낌으로 원목이 들어간 가구들을 놓아주었습니다. 식탁 의자는 쿠션감이 좋은 포근한 벤치를 이용해서 식탁 공간을 알차게 감싸서 공간 효율성을 높여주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식사, 스터디, 휴식 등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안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안방에 필요한 가구는 무엇일까요? 침대가 당연히 필요하겠고, 안방에 장을 두는 게 아니라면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약간의 수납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화장대입니다. 삼십 평형대에는 욕실 앞쪽에 화장대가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십 평형대에는 없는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맨 끝쪽에다가 화장대 모듈을 넣어서 일자로 쭉 빼주신다면 통일감 있으면서도 심플하게 사용 가능한 나만의 화장대가 완성됩니다. 전체적으로는 패브릭 질감이 나는 아트월을 활용했고 조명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곡선의 포인트가 들어가는 예쁜 침실 세트로 넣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이방입니다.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는 벙커 침대만한 게 없어요. 다양한 디자인의 벙커 침대가 있지만 가장 판매량이 높은 거는 이 층 침대, 그리고 일 층에는 책상에 있는 형태입니다. 수면 공간, 스터디 공간, 수납 공간까지 세 가지를 한정된 공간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이 작으면 작을수록 유리해요. 남는 공간에 수납장들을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우리 아이의 첫 번째 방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성비 좋은 가구들로 예쁘게 집을 꾸며보았는데요. 이미 많은 후기들이 넘치고 있는 유명한 제품들로만 선택해서 꾸며보았어요. 논현점에서도 온라인과 같은 금액으로 동일한 제품을 렌더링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가성비 좋게 집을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서 상담 신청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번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